자, 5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자, 1행 2열의 성분의 뺄셈입니다. 그래서 자, 요 친구 빼기 요 친구는 얼마죠? 5죠? 그게 요 친구랍니다. 그래서 얘가 얼마? 5. 그 다음에 <clears throat> x 빼기 4는 y라고 할 수 있겠죠. X 빼기 4. 됐죠? 그래서 요 파란색 다시 적으면 어떻게 적을 수 있냐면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어요. X 마이너스 y equal 4라고 적을 수 있겠죠. 맞죠? 예? 아니, x 마이너스 4가 y라고 했으니까 y 좌변으로 이항하고 4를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요렇게 된 걸 볼 수가 있잖아요. 되죠? 그래서 양변에다가 지금 우리는 이것을 구하는 거예요. 양변에다가 제곱을 해버릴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은 4제곱하면 16이죠. 여기서 xy가 얼마다? 5라고 했습니다. 얘가 5라네요. 그래서 5, 2, 10, 마이너스 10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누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할 수가 있겠죠. 얘 남고 얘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버려요. 그러면은 16 더하기 10이니까 정답은 얼마다? 26이다. 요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물론 요렇게 이제 풀 수도 있고 요 y를 여기 준식에다 대입해갖고 x랑 y를 직접적으로 구해도 됩니다. 네, 이게 더 간편해서 이렇게 풀었어요.